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200장 부르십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가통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고 새벽의 제단을 통해 하늘의 능력을 공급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저희의 마음을 깨끗게 하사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께 쓰임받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오늘도 주께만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29장 15절로 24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29장 15절로 24절까지 봉독합니다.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너희의 패역함이 심하도다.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겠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으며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총명이 없다 하겠느냐?
오래지 아니하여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지 아니하겠으며 기름진 밭이 숲으로 여겨지지 아니하겠느냐. 그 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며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강포한 자가 소멸되었으며 오만한 자가 그쳤으며 죄악의 기회를 엿보던 자가 다 끊어졌음이라. 그들은 송사로 사람에게 죄를 씌우며 성문에서 판단하는 자를 올무로 잡듯하며 헛된 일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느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야곱 족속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야곱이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겠고 그의 얼굴이 이제는 창백해지지 아니할 것이며 그의 자손은 내 손이 그 가운데서 행한 것을 볼 때에 내 이름을 거룩하다 하며 야곱의 거룩한 이를 거룩하다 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며 마음이 혼미한 자들도 총명하게 되며 원망하던 자들도 교훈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토기장이 비유를 통해서 유다 지도자들이 얼마나 교만하고 어리석은가를 고발하시고 그들이 전도시킨 나라를 바로 잡아서 새로운 나라를 이루시겠다고 하십니다. 유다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들의 처세와 계획이 더 현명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애굽과 동맹을 은밀히 추진합니다. 그들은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냐 하면서 그들의 계획에서 하나님을 철저히 배제합니다. 그들은 마치 토기가 토기장이를 평가하는 것처럼 오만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걸 알아야 합니다. 토기장이가 만든 모든 토기를 토기장이는 속속들이 압니다. 그것처럼 주님은 그들의 속내를 다 간파하고 계십니다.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도모하고 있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일인지 한번 성찰해 봐야 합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구하는 자가 복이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망가진 세상을 지금도 바로잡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회복하실 나라는 모든 것이 뒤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에는 레바논의 숲이 기름진 밭으로 변할 것입니다. 또 밭이 숲으로 변하는 놀라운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봉한 책은 다시 열린 책이 되어 듣지 못하는 이가 책 속의 이야기를 듣고 보지 못하는 이가 밝히 보게 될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강포한 자와 오만한 자가 제거되어서 겸손한 자와 가난한 자가 모두 기쁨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그 날에는 사회, 종교, 자연, 정치, 총체적으로 모두가 회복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정과 섬기는 교회, 그리고 우리가 속한 사회에 변화가 없다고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럴수록 맡은 일에 충성하며 주님께서 이루실 변화와 회복을 기다려야 합니다. 성경을 보세요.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에 잠시 짓밟히는 수치를 당했지만 회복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다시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제 심판과 구원을 경험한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워 총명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 날에는 다시는 악한 권세가 그들을 미혹하거나 죄로 올가맬 수 없습니다. 지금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미혹에 넘어지고 연약한 모습 때문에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기도 합니다. 이는 말씀을 전심으로 따르지 않은 까닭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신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오늘도 이 땅에서 거룩한 모습을 회복하며 살아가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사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회복하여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날 한날을 살아갈 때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사 오늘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이 그치지 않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49장 부르십니다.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하나님 자녀 된 자들 그 기쁨 전하세, 그 기쁨 전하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말씀을 부지런히 묵상하면서 또 자신을 깊이 돌아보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교회가 우리 안에만 머물지 않고 밖으로 복음을 드러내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도록, 주님의 나라가 또 확장되어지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심과 교통하심이 거룩한 모습을 회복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